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십일월 넷째 주 마지막 창조의 다섯째 날 목요일 오전 점심때 정도 다 됐네요. 영어권에 올라온 시대 묵상을 잠깐 여러분에게 예, 간단하게 브리핑 내지는 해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Which side will you be? 라는 건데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그 말이에요. 이, 이 장면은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주님께서 큰 능력과 영광을 올 때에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그 왼편에 두겠다는 말씀인데요. 양, 염소. 글쎄요, 전혀 비슷하지 않은데, 예, 분명히 언뜻 봐도 염소인 걸 보이, 알 수 있는데 아직도 양과 염소가 비슷해서 구별하지 못한다고 말하는 분들은 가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양과 염소를 아무리 봐도 염소는 염소고 양은 양, 양이지 이 양이 염소처럼 이 염소가 양처럼 보인다면 혼란에 빠져 있는 겁니다. 분명한 분별력을 갖고 이 시대를 살아내는 우리 동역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Which side will you be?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겠습니까? 예수님이 오른편에 서는 양들, 오른편에 있는 양들. 네, 사실 어, 이 오른편 왼편을 얘기할 때에 예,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죠? 오른편에 있는 양들, 그죠? 오른편이라는 말을 썼어요. 굉장히 그래서 오른쪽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정도가 아니라 아, 오른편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 예수님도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셨어요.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으사, 그죠? 오른편에 양, 앉으사, 그죠? 또 양은 오른편에 둔다고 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양은 그 오른편에, 보죠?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양은 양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 양과 염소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비슷하게 생겼다고요? 천만에요. 양과 염소는 확실히 다릅니다. 생긴 것도 다르고 우는 소리도 다르고, 예, 모든 게 달라요. 그걸 분별하지 못하고 거짓 선지자, 거짓 목사, 종교 사건들, 건물 교회를 교회라고 속이면서 그곳에 가서 평생, 예, 얼빠져 있었다면, 예, 끝난 겁니다. 저희는 영벌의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지극히 작은 자에게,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 예, 큰 교회, 큰 예배당, 큰 건물, 뭐 큰 교단, 뭐 학연지연, 이 모든 자들 모두가 다 가짜예요. 예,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예수님 때문에 준 것. 예, 여러분 도대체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자, 그 영어권에 뿐만 아니라 말이죠. 어, 여러분 보면은 그 전도서에도 보면 말이죠. 어, 분명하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구약 성경에 보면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서에, 구약의 솔로몬의 전도서에 보면 말이죠. 십 장 이 절에 보면 분명하게, 예, 하나님께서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다. 그죠? 오른편 왼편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중도는 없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 아니면 가짜입니다. 지금 중간이 없어요. 거짓 선지자들의 다리를 놓아가지고 하나님과 예, 예수님, 뭐 예수님과 우리 사람 사이를 중보합니까? 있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 중보자 멜기세덱의 반차를 쳐든 영원한 대제사장이요 왕이요 선지자, 어, 그 모든 삼직을 완벽하게 구현하시고 이루신 분은 예수 한 분뿐이에요. 주 예수님 한 분뿐이라 그겁니다, 여러분. 사람들 냄새나고 그곳에서 배, 배설작용하는 그 인간들을, 그 하나님과 인간 사이 중보자인 선지자의 이런 황당한 자 여러분들이 놓고 님님하고 있다면, 예, 늦은 겁니다. 빨리 도망 나오시기 바래요. 여러분의 가정으로 돌아가고 여러분의 물질과 삶을 주변에 가난하고 어려운 소외된 사람들에 쓰기 바랍니다. 더 이상 거짓 선지자들에게 놀아나고 그들에게 눈 맞추고 그 목사들 뒷따까리 하러 돌아다니지 마시고 정신 바짝 차리세요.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며, 아니면 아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여기 와야 휴거된다, 구원받는다, 어, 공중으로 올라간다, 예루살렘에서 한자리 한다, 이런 황당한 소리와 거짓말하고 있어요. 성경에, 성경에 충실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충실하기를 바라요. 예수님 한 분의 여러분 마음과 신앙과 중심을 뺏겨 있다면 음녀입니다. Spiritual horror, spiri-, 영적인 창녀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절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힌 자들은 첫 열매 될 수 없습니다. 예수 외에 어떤 것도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섞였다면 주님 못 만나요. 광야에서 여러분 영혼을 책임질 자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을 의지하지 마세요. 예수님만 백 퍼센트 의지하세요. 순도 백 퍼센트의 예수님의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느니라. 예, 왼편, 왼쪽, 좌익, 공산주의 유물론, 타락한 큰성 바벨론 모두가 모두가 심판받습니다. 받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들 성경을 가감하고 성경을 설교하고 예배당을 성, 성전이라고 유혹하면서 모든 물질을 걷어 제끼면서 자기들이 세월, 자기들이 세계를 구축한 모든 이들이 소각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 전체가 되신다면 모든 이 더럽고 오물 냄새나는 세상에서 건물교회에서 떠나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모시고 광야에서 자기 있는 살아가는 그 현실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으로 똘똘 뭉쳐서 더욱더 겸손하게 주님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과연 양과 염소 어느 편에 설 것인가? Day by day the battle intensify between darkness and light. 날이 갈수록 어둠과 빛 사이에 전쟁은 깊어가고 Will you boldly stand up for right? Are you now ready to fight? 너희들은 준비되어 있느냐? 바른, 바른 전쟁을 하기 위해서 담대하게 맞서고 있느냐? Will you pass the test or be lost hour at sea? 정말 이 모든 것을 잘 극복하고 통과할 것이냐? 아니면 이 바다 같은 세상에서 길을 잃을, 잃을 것인가? Decide now, my children, which side you will be. 결정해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단 말인가? Will you be golden as wheat or be rejected as tare? 너희들이 정말로 아주 소중한 금과 같은 믿음으로써 밀과 같이 추수된 알곡이 되겠는가? 아니면 가자리, 가라지로서 나의 예수께 거부되겠는가? Be counted with the sheep or as a goat will you fare? 너희들 모두는 염소로 내 왼편에 서겠는가? 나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양으로서 너희들은 계수될 수 있는가? Time is now a fleeting, so you must really hurry. 시간은 지금 빠른 광음과 같이 흐르는데 너희들은 속히 서둘러야 된다. Decide now, my child, which side you will be. 결정해라, 나의 자녀들이여, 어느 편에 서 있는가? I, Father Yeshua, I, Father Yahuwah, your Creator. 나 너희들이 아버지 우주 만물을 지은 창조주 하나님 야후와 아버지 하나님은 has given free will to all. 너희들 모두에게 자유의지를 주었노라. Will you be a disciple for truth or to lies will you fall? 너희들은 정말 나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진리의 제자가 되어 나와 함께 하겠는가? 아니면 계속 그렇게 사탄 마귀의 그 모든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 속임수에 빠져서 거짓 선지자 목사 사모가 돼 종교 사건들이 되어서 여전히 휴거와 어떤 이 세상의 예비처를 제공한답시면서 세상 복과 그리고 이단에 빠져 교주가 되어서 영원히 몰락의 길로 가겠는가? Choose one, 하나를 선택하라. 나 예수를 선택하든지 마귀를 선택하라. The enemy of your soul or obey the Almighty. 너희 영혼을 적들을 향하여 대적을 향해서 팔든지 전능하신 하나님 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야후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든지 결단하라. Decide now, my child, which side you will be. 결정하라 나의 자녀들이여 어느 편에 설 것인가. In happiness will partake or be left outside the gate. 너희들은 영원한 영생을 약속한 그 자리에 참석할 것인가, 아니면 나를 떠나 영원히 밖에 버림받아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잃게 될 것인가를 결정하라. For it is an eternal destiny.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어질 것이다. Final will be, final will be your fate. 너희들의 모든 운명이 다 결정되게 된다. Do you prepare? Do you prefer the lake of fire or a crown of glory? 너희들은 정말 불못에, 불못을 선호하는가 아니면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것인가를 결정하라. Decide now, my child, which side you will be. 결정하라 나의 자녀들이여 너희들은 어느 편에 서 있는가? 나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섰는가? 나 예수 그리스도가 인정하는 나의 양, 나 예수의 양의 편에 오른편에 서 있는가? 인간 목사의 양이 되고 거짓 선지자의 양이 되고 사탄 마귀가 그렇게 모조하고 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흉내내고 모조한 이 모든 거짓말에 속아 왼편에 서 있는가? 이 미련한 처녀들이여 라고 볼 수가 있네요. Decide now, my child. 결정하라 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류 인생들이여. Decide now, my child. 나의 피로 값주는 나의 자녀들이여 결정하라. Decide, my child. 나의 자녀들아 결정하라. Which side you will be. 너희들은 어느 편에 서 있는가? 염소이냐 양인가 결정하라.